반갑습니다. 싸가지 없는 삼일 화목난로입니다. 안녕하셨죠? 자, 오늘은 저희 화목난로에다가 화목보일러 기능이 같이 되어 있으면 어떨까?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 화목난로 겸 화목보일러에 대해서 좀 안내해 드릴게요. 자, 저희가 고급형, 최고급형에 화목보일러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상품은 저희 끓음 없는 최고급형에 화목보일러 기능이 같이 있는 건데, 다들 아시겠지만 최고급형은, 자, 이거 한번 보실게요. 여기에 유리에 끓음이 안 붙는 난로죠. 네, 오픈이 되면서 여기에 아예 끓음이 안 오게끔 밀어내는 그런 난로입니다. 그래서 저희 원료 자체는 똑같이 화목으로 난로 기능이 다 되는 거예요. 화구 똑같이 엄청 커요. 통나무 그대로 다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화목 보일러 기능이 같이 있습니다. 화목 보일러는 어떻게 돌아가면 어떤 것들이 각각 부속품으로 쓰이는지 제가 요 명칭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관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온도 센서기가 있고 순환 모터가 있고 여기 보시면 수통이 있어요. 자, 그러면 얘네들이 어떤 원리를 해서 이 보일러 기능이 되는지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온도 센서기에서 전선이 두 가닥이 나옵니다. 그리고 순환 모터에서 이렇게 전선이 두 개가 있어요. 색깔 상관없이 이렇게 두 개를 점프를 해줍니다. 점프를 해주고 연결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두 개 남아있는 얘들은 전원 콘센트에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일단 전기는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전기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제 레주사를 써가지고 바닥에 엑셀 파이프가 깔려 있는데 거기서 물이 들여보내지고 나가고 들여보내지고 나가고 데워져야지 이제 보일러 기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어떻게 하냐. 자, 여기서 저희가 온도로 맞춰줍니다. 온도는 보통 40에서 60도로 세팅을 해 놓습니다. 자, 30, 40, 50, 60. 자, 여기 50쯤에 제가 세팅을 해 놓을게요. 얘는 뭐 거의 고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방바닥은 난로랑 달라서 40도, 50도만 돼도 되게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50도 세팅을 해 놓고 뭐 거의 만질 일은 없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전기가 이게 온도에 따라서 전기 제어를 하는 원리다 보니까 여기 온도에서 50도에 맞춰 놓으면 여기다가 이제 센스를 보내겠죠. 좀 돌자. 파이프에 물 좀 이제 이렇게 해서 따뜻하게 한번 돌려보자. 이런 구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수통에는 물이 한 요 정도는 항상 유지가 돼야 돼요. 물이 이거보다 이제 더 많이 타고 돌고 요걸 반복을 하면서 물이 좀 줄어들면은 다시 요 정도 두 칸 정도 보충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요렇게 온도 50도에 맞춰 가지고 돌립니다. 요렇게 해서 들여보내지고 내보내지고 물이 이제 계속 돌겠죠. 그러면은 이제 방바닥이 따뜻하게 데워지는 그런 구조예요. 저희가 화목을 보통 이제 이런 원료로 해서 보일러를 같이 돌리시면 첫 번째는 전기세가 많이 절감이 되겠죠. 전기 판넬 사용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난로만 가지고는 난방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예, 펜션, 농막, 컨테이너, 소형 주택 다 해당됩니다. 조그만한 평수에 난방을 하기는 애매하고 난로만 가지고는 조금 따뜻한 기운이 좀 부족할 것 같고, 요런데 제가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화목 난로로 사용을 하시면서 보일러를 같이 돌렸을 때는 이게 완전 진짜 뭐 혹한기에도 엄청나게 지금 저희 난로만 가지고도 반팔을 입고 계시는데 보일러까지 돌아가면은 완전 따뜻한 그냥 봄날같이 집안에서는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화목 난로 겸 해서 화목 보일러는 지금 저희 전기세가 조금 높게 많이 나오시는 분들, 난로만으로는 부족하신 분들 제가 요거 화목 난로 겸해서 화목 보일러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 사용하시는 가스 보일러 호환 가능하고요. 분배기 이용해서 거실에 이거를 뒀을 경우에는 방 한두 개 정도 충분히 따뜻합니다. 그래서 뭐 호환 가능하니까 조금 바꾸어 보고 싶으신 분들, 전기세 아끼시고 싶으신 분들 화목 난로 겸 보일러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모델은 최고급형의 화목 난로 겸 보일러고요. 저희가 두 가지가 있어요. 투시창이 큰 고급형에도 화목 보일러가 나오니까 좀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고, 에너지 절감 효과 짱입니다. 예, 하나도 안 불편해요. 통나무 그대로 하루에 두 번이면 충분하게 따뜻하니까 올해 저희 가성비 최고의 난방으로 화목 난로 겸 보일러, 외부에 두는 거 아닙니다. 예, 실내에 난로 겸해서 두시는 보일러니까 에너지 절감, 통나무 투입, 진짜 따뜻하고 편안하게 화목 보일러까지 같이 겸하실 수 있는 두 가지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저희 화목난로 겸 보일러, 예, 많은 문의 주시고요. 전화 주세요. 삼일 화목난로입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